이 자리에 있는 우리도 주일 오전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열정이라고 하는 큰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여름 더위보다 더 뜨거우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열정의 세 번째 시간으로 죄 대 하나님의 영광, 즉 죄 vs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귀한 은혜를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1600년대를 살았던, 17세기를 살았던 위대한 청교도 신학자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이 존 오웬이라고 하는 분입니다. 존 오웬이라고 하는 분은 제가 들고 왔는데요. 죄 죽이기, 원제는 The Mortification of Sin이라고 하여서 내 안에 있는 죄를 굴복시키는 것, 죄를 죽이는 것이라고 하는 유명한 책을 저술하기도 하였습니다. 존 오웬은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겸손한 영혼을 지닌 성도에게는 어울리는 두 가지가 있다. 첫째는 하나님에 대하여서 합당한 생각을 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다음은 자신에 대해 합당하게 생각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합당한 생각을 하는 것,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분의 위대하심, 그분의 거룩하심, 그분의 능력, 그분의 권위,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는 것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무엇을 생각해야 된다고요? 나 자신에 대해서 생각할 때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천박하고 비참하며 죄악된 상태인가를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이 겸손한 영혼을 지닌 성도에게 합당한 모습이다라고 설명하였습니다. 말씀드린 이 내용에 기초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이 로마서 3장 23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의미를 생각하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새번역 성경은 이 말씀을 다음과 같이 번역하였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미치지 못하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못 미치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라고 번역했습니다. 인간은, 포함된 우리는 죄를 범하였고 그 결과로 하나님의 영광에 미치지 못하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과 연결하여서 로마서 1장 18절 말씀도 우리 같이 연결하여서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로마서 1장 18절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아멘.
우리가 다 범죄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도달하지 못하게 된 존재이다. 우리가 결국 이와 같은 죄의 영향으로 불경건과 불의의 모습으로 하늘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이게 된 존재이다라고 바울은 우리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조금 전에 읽은 로마서 1장 18절 말씀은 이처럼 우리 인간의 본연적인 존재, 즉 죄인의 모습을 설명합니다. 두 가지 개념으로 설명하는데요. 불경건, 즉 경건하지 않음의 모습을 설명합니다. 경건하지 않음의 모습은 어떻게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온전하게 경건하신 거룩하신 분이시라고 생각할 때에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는 죄인의 모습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불경건이 나타내는 의미일 것입니다. 한 가지 개념이 더 있습니다. 불의가 있습니다. 의롭지 않은 모습이 있다라는 것이죠. 죄의 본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의롭지 않은 생각, 의롭지 않은 말, 의롭지 않은 행동으로 살아가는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러한 모습이 스스로의 모습뿐만 아니라 우리가 맺고 있는 인간과의 관계에서 또 사회적 관계에서 나타나는 죄의 양상이다라고 불경건과 불의에 대하여서 로마서 1장 18절 말씀이 기록합니다. 불경건과 불의, 사실 이 두 가지 개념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연결됩니다. 반대적 개념으로 우리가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건한 모습으로 또 의로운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가장 대표적인 율법이 10계명입니다. 10계명의 내용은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경건한 삶, 신앙인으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갈 것에 대한 계명들이 10계명의 1계명부터 4계명입니다. 5계명부터 10계명은 어떠한 의미를 갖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사람들과의 관계 가운데, 사회적인 관계 가운데 의로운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수평적인 관계에 대한 계명이 10계명의 5계명부터 10계명까지의 내용입니다. 이 수직적인 내용과 이 수평적인 내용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같이 연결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반대적으로 죄의 양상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가 죄를 범하는 불경건의 내용과 인간들과의 관계, 사회적인 관계 가운데서 저지르게 되는 불의라고 하는 이 죄에 대한 부분들도 연결하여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경건하지 않은 자들은 결국 세상 가운데 불의의 모습으로 죄를 행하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 그와 같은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개념 가운데 우리는 이 불경건과 불의가 연결되어 있으나 그 선후 관계를 분명하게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10계명도 수평적인 5계명부터 10계명의 관계에 앞서서 1계명부터 4계명까지의 수직적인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분명하게 기록합니다. 죄의 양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직적인 관계, 즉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저지르는 죄가 먼저입니다. 우리 앞에서 읽은 로마서 1장 18절 말씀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아멘. 하나님의 진노가 어떻게 나타난다고 기록합니까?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치 않음에 대해서 나타나고 그 다음 불의에 대하여서 하늘로조차 나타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죄의 양상인 불경건과 불의, 그런데 더욱더 선후관계를 생각해 볼 때에 그 죄의 근원은 불경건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불경건, 경건하지 않음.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 보았죠? 하나님과의 관계 앞에서 우리가 저지르는 죄의 양상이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어떤 모양이라든지 전적으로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살아가야 하는 우리, 어떠한 모양이든지 전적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찬양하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 창조된 우리인데 이것을 거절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불경건, 즉 하나님 앞에서 저지르는 죄의 양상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경건일진데 죄의 결과로 우리 인간은 불경건의 존재가 되었습니다. 경건하지 않은 존재가 되었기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수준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로마서 3장 23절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미치는 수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수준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다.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 죄의 모습도 다음과 같습니다. 불의, 즉 의롭지 못한 모습에 앞서서 불경건에 대해서 먼저 기록합니다. 인간이 무엇인가 살인하고 간음하고 도적질하고 거짓 증거하고 탐심을 갖는 이와 같은 인간적인 관계, 사회적 관계에서 저지르는 죄의 양상을 기록하기 전에 먼저 무엇을 기록합니까? 죄로 인한, 그 행위로 인한 죄의 상태를 먼저 기록합니다.
창세기 말씀으로 가보면 창세기 1장과 2장은 창세기, 즉 세상을 창조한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그런데 창세기 3장의 말씀을 보니 죄가 인간 세상에 들어온 내용을 기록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어떠한 내용으로 죄가 인간 세상에 들어옵니까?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라고 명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인간들이 따먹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죄가 인간 세상에 이 땅 가운데 들어오게 됩니다. 죄를 지은 첫사람 아담, 어떤 모습을 갖죠? 하나님을 피하는 모습을 갖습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죄인은 하나님을 피하는 상태의 존재이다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결국 하나님을 피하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모습이 죄의 양상, 죄의 결과, 죄인의 존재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설명합니다. 그 이후에 창세기 4장에 보면 이 죄로 인하여서 불의, 즉 의롭지 못한 행위들이 나타나는데 대표적인 행위로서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내용을 기록합니다. 불경건의 죄의 이 근원에 있어서 이제 불의라고 하는 죄의 양상과 행위까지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의 기록을 통해서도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죄의 결과로 하나님을 피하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된 존재인 인간, 결국 어떠한 모습이 됩니까? 하나님을 피함으로 살아가는 존재를 넘어서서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독립을 선언하는 존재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기준으로 살아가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 본연의 목적을 뒤로하고 나의 뜻을 이루고자 내가 영광받고자 하는 자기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죄악의 모습이 인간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기록합니다. 이와 같은 죄, 그리고 이러한 죄를 저지른 죄인의 결과가 무엇인가? 우리가 에베소서 말씀을 살펴보았는데요. 에베소서 2장 3절 말씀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아멘. 죄의 결과로 우리가 어떠한 존재가 되었다라고 기록합니까? 진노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우리가 앞에서 로마서 1장 18절 말씀에서 무엇을 살펴보았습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서 하늘로 좇아 나타났다라고 하는 내용과 연결해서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죄를 지음으로 인간은 본질상, 즉 본연적인 존재로서 진노의 자녀, 즉 영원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살펴본 죄의 양상인 불경건과 불의의 모습으로 결국 하늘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사는 존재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바울이 기록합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인간은 사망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로마서 6장 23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죄의 삯이 무엇이라고 기록합니까? 사망이다라고 기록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본문의 내용, 로마서 3장 23절 말씀은 오늘 우리가 정한, 제가 정하였네요. 정한 설교의 제목과 분명하게 연결됩니다. 설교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죄 대 하나님의 영광, 즉 죄 vs 하나님의 영광인데요. 이 개념으로 분명하게 대조함으로 설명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 죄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다고 기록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설명합니다. 본문의 이 대조적인 표현을 통하여서 우리가 분명하게 이해해 볼 수 있으니 죄의 반대적인 표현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영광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인간이 저지른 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결국 죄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독립을 선언하여서 하나님 중심이 아닌 나 중심으로서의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뜻은 온데간데 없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인간의 본연적인 목적 또한 온데간데 없이 나의 뜻을 이루며 내가 영광받고자 살아갑니다. 그러나 분명하게 기억할 것이 무엇입니까? 인간의 영광은 한낱 지나가는 먼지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죄는 무엇입니까? 성경은 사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어떻게 하라고 기록합니까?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명합니다. 그런데 죄는 이런 삶을 살지 못하게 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너 자신을 사랑하라, 세상의 것을 사랑하라 라고 명합니다. 곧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지 못하게 하는 것, 그 근원에 죄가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지난주일 설교의 제목으로 살펴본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으로, 즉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향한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까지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다짐하며 결단해야 할 내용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죄인이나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으나 그와 같은 존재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하여서 그 존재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자녀 되었으니 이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의 모습으로 죄와 대조적인 개념이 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귀한 교훈입니다. 어쩌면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우리는 죄인이라고 하는 개념보다 의인이라고 하는 개념을 가지고 살아가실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사실 맞습니다. 우리가 죄인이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구원의 귀한 사역의 은혜 가운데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고백함으로 그 믿음을 소유하기에 우리는 죄인이나 의인된 존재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이와 같은 의로움의 개념을 스스로 그래, 그래도 나는 좀 괜찮은 사람이야. 그래, 그래도 나는 이 귀한 일요일에 그래도 이 예배당에 와서 예배는 드리잖아 라고 하는 개념으로 적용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본연적인 존재는 죄인입니다. 우리 스스로 우리를 의인이라고 여긴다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구원의 귀한 사역을 하찮은 의미 없는 일로 만드는 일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의롭다 여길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죄인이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구역의 사역을 통한 은혜로서 의인이 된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우리 모두가 설 터인데 그때 우리 스스로 우리를 의로운 존재라 여긴다라고 한다면 분명 그 결말은 하나님의 기준에 이르지 못하는 결말을 맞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제가 미리 답을 드립니다. 하나님, 저 의로운 존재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합당한 답이 아닙니다. 무엇을 고백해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그래서 나는 죄인이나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의롭다 여기셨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하는 귀한 고백이 우리 존재의 고백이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볼까요? 지난 금요일에도 에스겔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말씀을 받으며 다음의 교훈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면서 죄에 대하여서 어느 순간 안일함에 빠져서 그냥 그렇게 죄에 대한 의식 없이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의 모습을 한번 말씀 앞에 비추어 보며 점검해야 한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을 통한 귀한 교훈 또한 됩니다.
어느 순간 내 삶에 자연스럽게 물들어서 선명하게 이제 새겨진 그 죄의 자국을 우리가 아무런 죄의식 없이 아무렇지 않은 것으로 여기면서 죄에 대하여서 혹여나 무덤덤하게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래서 점점 점점 죄에 대하여서 기울어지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죄에 대해서 기울어지면 우리가 어떠한 부분에서 멀어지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에서 멀어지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처럼 우리가 죄에 대해서 안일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해서 민감하고 심각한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로서 합당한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는 귀한 교훈을 우리가 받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식상한 표현일지 모르나 죄와 악이 가득한 세상입니다. 죄와 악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가기에 우리가 죄에 대한 경각심, 죄에 대한 민감함을 조금이라도 놓치면 자연스럽게 죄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하기에 다시 한번 죄에 대해서 안일함이 아니라 죄에 대한 민감함과 심각함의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처럼 죄를 기준으로 한 우리 자신의 신앙의 점검의 모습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역설적으로 우리로 하여금 죄에 대해서 심각한 모습으로 살아가기에 우리를 어느 편으로 기울게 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끄는 방법이 됩니다. 죄에 대한 안일함이 아니라 민감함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우리는 죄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아로새겨진 귀한 신앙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된다라는 것이죠. 서론에서 존 오웬의 그 귀한 교훈으로 말씀을 시작했습니다. 바른 신앙을 가지고 겸손한 영혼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무엇을 점검하며 살아가야 한다라고요? 하나님에 대한 합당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감과 동시에 나 자신에 대하여서도 합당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결론에서는 이렇게 한번 적용해 보면 좋겠습니다. 나 자신의 모습 어떤가요? 우리는 지난주에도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귀한 주제에 대한 말씀을 받았습니다. 한 주간 우리 성도님들 얼마나 승리하며 얼마나 이 말씀을 이루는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으로 나오셨습니까? 나 자신에 대한 합당한 생각은 이것일 것입니다. 하나님, 또 나는 실패했습니다. 하나님, 또 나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하나님, 또 나는 내가 얼마나 교만한 자인지를 깨닫게 됩니다라는 것이 나 자신에 대한 합당한 생각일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에 연이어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합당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는 여전히 연약하기에 나의 약함을 강함으로 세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는 여전히 연약하여서 세상의 죄악 가운데 넘어지는 자이나 그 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번 한 주도 내가 죄에 대해서 심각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로서 다짐하고 결단할 때에 하나님, 날마다 민감하게 깨어서 죄에 대해서 나를 구별함으로 거룩한 아버지 하나님의 모습과 같이 거룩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것이 바른 신앙을 가지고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 이후에 다음의 찬양을 부를 것입니다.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홀로 찬양 받으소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이름 온 땅과 하늘이 다 찬양해. 겸손하게 우리는 무릎을 꿇고 주 이름 앞에 영광 돌리세. 모두 절하세. 독생자 예수 주님께 찬양드리리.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아 주시옵소서. 한 주간 세상 가운데 죄와 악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갑니다. 죄에 대해서 아니라고 죄에 대해서 경각심이 없으면 죄 가운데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일 것입니다. 안타깝게 그 모습은 하나님의 영광과는 거리가 있는 모습일 것입니다. 바라기는 죄에 대해서 거리를 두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그래서 주신 말씀과 같이 죄에서 자유를 얻은 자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시는 저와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며 축원합니다. 아멘.